이요 이요. Let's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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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에, めっちゃ綺麗な街。
어 어. でしょ。田舎なの。
完璧な日本。
<laughs> めちゃめちゃ日本。
うん。天気もいい。
うん。
気持ちもいい。
そうね。
컨디션もいい。
おー、最高やん。
最高です。
<laughs> めっちゃええやん。
소스 돈까스?
소스돈가스. 후쿠이에서 제일 유명한 소스돈가스.
음, 거기 갈 거야, 오늘?
거기 갈 거야.
아,
거기서 또 맥주 먹고 좀 이동하고 바닷가 가고 거기서도 구워주시는 가츠동도 있고 죽도 구워서 사서 먹어도 될 것 같아.
오, 진짜?
좋지?
사이코다, 사이코다.
에.
<laughs>
그래서 가츠동 적당히 먹어야 돼.
음,
많이 먹으면 안 돼. 맛있어서 많이 먹으면.
맛있어서 많이 먹을 것 같은데?
응. 다음에 다음에요. <laughs> 오나가 이빠이 다음에 다음에요.
오나카 적당히.
오나가 적당히 다음에요. <laughs>
이라샤이마세. 와, 와, 프리쿠라.
엔팀.
아,
나는
엔팀 좋아해?
저 좋아해. 아무거나 골라.
돈나 프리쿠라.
どれでも 오케이. 오.
되게 일본인 같다.
후쿠이라고 써주나?
이런 거 완전 젬병인데, 나.
残りさんじゅうびょう。
크림 꾸미는 거구나, 이게. 하와이장.
아니,
이, 뭐야? 이건 뭐라 적혀 있는 거야?
영어로 영어.
아, 넣어줘야지, 이런 거. 이십오 년
어, 귀엽다.
이걸로 할게요.
어, 나, 나도 이거 너무 마음에 들어.
<laughs>
완전 옛날 분위기.
어, 됐나요?
끝났다.
오와리마.
마리마.
아, 이거 다 각자 거야?
어, 어, 개인 거야.
개인? 아, 진짜? 알았어.
어,
됐지?
이거 한 장만 받을 수 있잖아.
選ん だ画像は
아,
내가 각자 다른 걸로. 나는 무조건 이거 있어야 한다.
選ん
어. 와, 다 귀여운데? 이거 할까?
よん。
짠! 너무 귀엽다.
오, 너무 좋다. 마음에 들어.
가츠동 먹으러 가는 거지?
응, 갔어.
두 번째로 맛있는 집?
어, 아마도.
<laughs>
<laughs> 후쿠이에서 유명한 가츠동집.
첫 번째로 맛있는 집은 오늘 문을 닫았고.
およそよんひゃくメートル先、左方向。
거기도 닫았으면 어떡해?
하나씩.
안 돼, 안 돼. 이런, 이런 아낀 생각 안 하고. 아, 사쿠라!
まもなく左方向です。その先、目的地、目的地付近です。目的地付近。
영업 중, 영업 중.
후쿠이 사는 사람이었으면 여기는 무조건 많이 와야 되는데, 나, 나는 라고 얘기하면 후쿠이 사람들은 진짜 놀래.
응.
알아서 하세요. 라고. 메뉴판 볼까요?
네.
어떤 거 먹을까? 런치 세트로 되어 있는 거는 근데 되게 많은데?
응, 응. 그래?
아니면 이렇게 하나로 그냥 응.
돈부리. 이걸로 먹을까? 아니면?
응, 응. 그게 낫겠다.
히레카츠 먹을래요.
히레카츠?
아이.
아, 나 믹스 먹을까? 믹스는 카츠랑 새우튀김도 있어.
그래, 나니? 어, 그럼 나도 미츠 먹을래.
믹스랑 할까?
응.
작은 거?
응.
작은 걸로 할까? 나도 작은 걸로.
또 코라.
뭐라?
코라.
후쿠이는 쌀이랑 소스 돈가스랑 꽃게랑 해산물 다 유명하고 또 뭐가 있어?
안경.
아, 안경.
<laughs>
안경은 공룡.
아, 공룡.
응. 공룡도 일본에서 제일 유명한 데고 기억이 안 나.
후쿠이에 오면 꼭 먹어야 되는 게 일단은 소스 돈가스.
소스 돈가스. 응. 여기는 무조건 와야 돼. 후쿠이에만 있어.
여기 가게가? 오케이.
아, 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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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어.
찍어줄게.
하이. 아, 짜란.
아, 미소시루 오이시.
다시.
오이시.
이렇게 밥 먹고 먹으면 되는 건가?
응, 응. 이건 좀 진하게 먹고 싶으면 불어를 달고 찍어 먹어도 되고.
음,
나, 나 이거 샐러드 갈고 먹을래.
음. 그렇게 먹어도 맛있어?
응. 원래 가츠동 밑에는 양배추 들어가는데 가츠동 오리지널.
응.
오, 이런 식으로.
양배추 넣어 먹기?
응, 나 먹. 음, 음. 같이 먹으니까 좋다. 이게 소스 맛 진짜 진하니까 야채랑 같이 먹으면
음. 하이. 넣고 양배추를 이렇게
같이 올려 먹기.
이타다키마스.
맛있다.
음. 이거 와사비가 특이하다.
그리고 와사비 아닌데?
아니야?
후추 있니? 카라시 머스터드.
그게 머스탱이라고?
응.
머스냉이?
머스터드.
머스타드.
머스터드. 응.
고추냉이 맛이 나지. 고추. 입맛. 이게 뭐라고?
사사쿠라.
아사쿠라. 개미가 후쿠이 거야?
어, 내
예. 개미 본사. 예. 이런 어 넓게 펼쳐져 있는 모습을 광활하다라고.
이런 넓은 어, 알고
그치, 말이 그냥 광활해 보이지.
도진보가 어떤 곳인지 알아?
몰라요.
자살의 명소.
아? 우리 지금 가는데?
어.
まもなく左方向です。
자살의, 자살의 반대말은 살자야.
알죠.
자살 거꾸로 하면 살자인 거 알지? <laughs> 자살의 명소로 갑니다.
およそさんびゃくメートル先、東尋坊左方向です。
자살의 명소.
その先、右。
어,
まもなく左方
方向です。
냄새.
냄새.
니오이.
匂い.
우미 너 니오이.
ちょっと臭い. 아, 근데 맛있는 냄새네.
좋은데? 응. 구운 냄새.
<laughs> 야이땅이요.
<laughs> 구운 냄새가 나는데?
후쿠이는 물이 너무 깨끗해서 니혼슈가 진짜 잘 만들어서 전국적으로도 유명해.
어. 음. 어.
특히 그 중에서도 고쿠류라는 회사가 있거든.
음.
제 고객님이 계시는데 <laughs> 거기서 일하고.
어. 깨알 홍보네.
응. 짱, 짱 유명해.
짱.
아, 조금 쌀쌀하네.
어.
생각보다.
바닷가라서.
어. 후쿠이 놀러 올 때는 내가 투어 시켜줘야.
후쿠이.
<laughs> 와, 다 오백 엔이래. 사바에 요, 여기 후쿠이에서 만든 건데.
그니까.
선글라스. 좀 아닌 것 같아. 좀 아닌 것 같아.
와, 이런 거 대박이다. 이런 거 구하고 싶어도 못 구해. 이런 안경. <laughs>
와, 나 옛날에 이런 디자인 진짜 좋아했었는데 이거 동그란 거. 어울리지 않아?
음,
아니야? 아니야? 아,
안 어울려.
まあ、っていうのは、こう高いのあるけど、そう、表面的な庭が真ん中に部屋、あ
와, 이런 거 진짜 대박이다.
うん、じゃあ、ナムさんいた。
와.
에, 이거 사바에 여기서 만든 거래.
음,
で、もしやっ たら、う ん。
Made in Japan이라고 적혀있는 재팬이 후쿠이야. 이거 렌즈 빼면 너무 이쁠 것 같잖아.
で、うん、レンズはもうメガネさんに入れても
음.
응.
らうか。
아, 아니면 이거 도수 없다. 이런 거 괜찮은데? 좋아.
좋아요. 니센.
이상해.
센 줄게, 일단.
<laughs> 아니, 한국에서 맛있는 거 사게.
어.
내가 한국에 가면 무조건 다 내줘.
어, 당연하지.
응, 약속.
모츠롱, 모츠롱.
약속다요.
약속다요.
약속다요. 全部おごってね。ありがとう。ごちです。 근데 원래 그거 명품 거를 이천 엔으로 살 수 있는.
좋은 아이디어. 그니까, 원래 이십만 원, 삼십만 원 하는 거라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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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이 안경이 원래 이, 삼십만 원 하는 안경이래요.
와, 와, 날씨 미쳤다야.
<laughs> 날씨 미쳤다, 양. 와.
까지 가서 찍어야 돼. 내려가야지.
나니?
완전 좋은 거잖아. 제일 좋은 거잖아.
진짜?
아, 이 조개가 맛있을 것 같은데.
저게 더 맛있을 것 같아. 그래?
그러다요.
후쿠이에서만 살 수 있는 메론 소다?
응. 응.
있어?
눈에 쓴 트리트먼트 같은 거야. 정말 트리트먼트 성분.
아.
目的地付近です。
보다.
右方。